백사십 주년 역사를 함께 맞게 되어 어, 영광입니다. 동아시아 선교에서 경험했던 경험치의 총합, 그것이 한국 선교의 출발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동아시아라고 하는 특수한 환경이 던져준 도전과 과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한국에서 새로운 접근을 하게 만드는 근본 동기로 작동하는 부분을 우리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동아시아 선교가, 선교의 실패가 한국 선교의 밑거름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의 시간보다 실패의 시간이 우리에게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아시아 선교는 실패했는가? 한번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오늘날 기준으로 우리는 숫자를 편히 사용하는데 숫자로 봤을 때는 실패입니다. 아시아의 세계 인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인구는 삼 퍼센트 미만입니다. 이 정도면 동아시아 선교 숫자로 봤을 때는 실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패라고 하는 것은 돌아보면 아, 우리에게 과제가 던져졌구나. 이 과제를 어떻게 소화하고 어떻게 그 답을 찾느냐에 따라 그 다음의 선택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실패했는가를 한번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아시아와 기독교의 첫 만남은 치욕과 굴욕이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중국은 아편전쟁을 통해서 기독교 선교를 강제 허락하게 됩니다. 불평등 조약, 난징 조약을 맺으면서 그 리스트 안에 기독교 선교 허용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선교사들에게는 새로운 기회였지만 중국인들에게는 치욕의 역사였고 굴욕의 역사였습니다. 일본도 다르지 않습니다. 캘리포니아까지 정복한 미국이 동아시아로 눈을 돌려서 페리 제독이 군함을 끌고 강제 통상 조약을 요구합니다. 그렇게 해서 불평등 조약이 맺어졌고 그 안에는 기독교 선교가 강제 항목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조금 달랐습니다. 예, 한국도 중국이나 일본처럼 군함을 이끌고 강제 통상 조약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미국이 아니라 서구 열강을 그대로 모방한 일본에 의해서 강제 불평등 조약을 맺게 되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강화도 조약이 맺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일본은 기독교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당연히 그 강제 조항에 기독교 선교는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에 천팔백팔십이 년 한미수호 조약을 이 기점으로 해서 서구 열강들과 맺었던 조약에는 기독교 선교 허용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한국에서 기독교 선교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건 선교사의 몫으로 남게 됩니다. 여기에서 아시아 선교가 만들어진 숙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림 보시죠? 예, 중국에서는 선교사들이 처음 갔을 때 중국인들이 가장 먼저 한 질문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왜 당신네 영국인들과 미국인들은 아편을 사도록 강요하는가? 그리고는 기독교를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멀리서 지켜보던 일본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전쟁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관심했던 거는 선교사 양반들 큰 배와 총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소. 관점이 달랐습니다. 결국 그 두 가지가 한국 선교의 모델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한국 선교를 준비하는 선교사가 다른 선택을, 아, 선택지를 만들어야 하는 부분이 아, 숙제로 남게 됩니다. 동아시아 선교가 한국 선교에 남겨준 과제는 세 가지였습니다. 이 세 가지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한국 선교의 성공 여부가 달려 있었습니다. 첫째, 기독교에 대한 거부감과 적대감, 어떻게 넘어설 것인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중국과 일본에서 기독교는 환영할 수 없는 종교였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그러나 처음 기독교를 만난 동아시아인들에게 기독교는 침략의 종교일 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적대감과 거부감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가 첫 번째 과제였습니다. 두 번째, 언어와 종교적 세계관이 다른 문화권에서 기독교 신앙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언어도 다르지만 문화권도 전혀 다르고, 문화권이 다르다는 이야기는 상상력도 전혀 다른 공간입니다. 그 공간 안에서 어떻게 기독교를 무엇으로 전달할 것인가, 그것이 가장 큰 숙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마지막 숙제는 다양한 선교 조직 간의 갈등과 혼란의 반복을 어떻게 피해갈 것인가. 강제로 문이 열리면서 중국과 일본에서는 여러 선교 단체들이 선교를 시작했고 마치 시장이 열리듯이 엄청난 과열 경쟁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서 원치 않았던 갈등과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을 하게 됐고, 그것이 선교의 효율성을 떨어뜨리는 그런 측면이 아주 강했습니다. 그것, 이 세 가지, 이 모든 것들이 한국 선교의 중요한 학습 효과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 한국은 이것과는 전혀 다른 출발점을 만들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 선교는 출발점이 달랐습니다. 중국과 일본에서 보여준 기독교의 모습은 정복자의 모습이었습니다. 기독교로 세상을 정복하리라. 그런데 한국에서는 정복자의 자리를 내려놓습니다. 오히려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돕는 자로, 협력자로 어, 전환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미 선교사들이 개척 선교사 들어올 때 한글 성서 번역을 들고 들어오게 됩니다. 이 말씀은 이 마-, 입을 가지고 온 선교사가 들어오기 전에 글이 먼, 글을 통해서 소개됐다는, 어, 말씀이고요. 말보다 글이 먼저 한국에 도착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세 번째, 대화와 협력을 통한 파트너십이 훨씬 효율적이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한국 선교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백사십 년이라고 하지만 한 해 전, 그러니까 백사십일 년에, 일 년 전에 선교의 문이 열리게 되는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맥클레이라고 하는 인물이 선교의 문을 열게 됩니다. 그는 고종을 직접 만나지는 않았으나 그의 고백처럼 김옥균을 통해서 선교 제안을 하게 되는데, 그 제안은 포교 요청이 아니라 포교 요청 대신에 한국 사회를 돕겠다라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무엇으로? 학교와 병원을 설립해서.
당시에 한국은 근대 국가 만들기에 동아시아 국가들 중에 가장 뒤늦게 뛰어들면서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럴 때 한국 사회를 돕겠다. 그래서 선교의 조건은 학교와 병원. 이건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이것을 어쩔 수 없는 선교를 위한 자구책이라고 이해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라 이유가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우선 기독교의 역할과 자리를 새롭게 설정한 것입니다. 정복자가 아니라 돕는 자, 협력자로 우리는 다시 서겠다. 이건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또한 이것은 이전에 있었던 일방주의 공식을 폐기하겠다. 그리고 한국 정부를 존중하겠다는 원칙에 기반한 선택이었습니다. 맥클레이의 선택을 우리가 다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맥클레이가 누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 맥클레이는 동아시아에서 잔뼈가 굵은 베테랑 선교사였습니다. 중국 개척 선교사로 이십오 년, 이십 대에 처음 개척 선교라 출발해서 이십오 년을 활동했고, 그 다음에 일본으로 개척 선교사로 가서 십 년 이상을 활동한 인물이었고, 한국의 문을 열 때는 육십을 바라보는 나이였습니다. 그 가운데서 특별히 중국에서부터 한국이 제너럴 셔먼 사건부터 한미조약이 이루어지기, 무력으로부터 시작해서 외교적인 방식으로 한미조약이 이루어진 십육 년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봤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맥클레이는 누구보다도 한국의 need를 정말로 잘 꿰뚫고 있었습니다. 근대국가 세우기에 가장 늦게 뛰어들고 사방이 적인 한국에 가장 필요한 일이 무엇일까? 우리가 한국인을 돕는 방식이 무엇일까? 그거를 고민했던 부분이 있고, 이것은 동아시아 선교에서 체득했던 여러 가지 그가 가지고 있던 경험치가 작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맥클레이가 누구냐보다 그가 가진 리더의 조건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맥클레이는 그냥 단순한 하나의 선교사로 보기에는 너무 많은 것들을 갖고 있었던 인물입니다. 특히 길잡이로서의 혜안, 철학, 용기, 여기에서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의 가장 중요한 리스크는, 죄송합니다, 지도자 리더십인 부분이 있습니다. 리더의 조건입니다. 혜안, 미래를 보는 혜안, 철학, 용기. 여기 보시면 맥클레이가 고백한 내용입니다. 교회가 세워져도 세상에 필요한 인재를 키워내지 못하면 교회는 나라, 즉 사회를 돕기 어렵다. 실천이 말보다 더 큰 소리를 낸다. 여성의 영혼도 남성의 영혼만큼 귀하다는 신념을 전파하는데 여학교의 설립이 강력한 힘을 발휘할 것이다. 그가 교육선교에 많은 힘을 기울였던 이유고, 의료 선교를 그 안에 포함시켰던 이유이고, 첫 선교의 주제로 여성 선교를 포함시켰던 이유입니다. 첫 근대 교육기관이 설립되죠. 배재학당, 경신학당, 그냥 세워진 것 아닙니다. 특히 이것은 단순히 근대 교육만 한 것이 아니라 시민교육의 장이었습니다. 각성된 시민을 키워서 시민사회 탄생에 크게 공헌했습니다. 여성 선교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 고립된 여성들에게 사회적 공간을 열어주었습니다. 근대 학교뿐만 아니라 여성 병원을 설립하는 방식으로요. 또한 일제강점기임에도 불구하고 대학을 설립해서 미래 지성을 키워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빠르게 우리의 입지를 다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해방 이전부터 이렇게 많은 미래 지성들을 키워낸 힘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부분입니다. 또 의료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빈자들을 위한 사회 안전망 구축에 크게 공헌했습니다. 왕립병원으로 세워진 제중원을 비롯해서 사마리아 프로젝트를 돌려서 사문 밖에 빈민 무료 진료소를 운영했고, 여성병원을 세웠고 첫 간호학교를 세우면서 의료진도 키워냈습니다. 이렇게 의료 공공성의 개념은 서울에서 지방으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평양에서는 어린이 병동이 탄생했고 장애아를 위한 특수교육이 시작되었습니다. 남부 지역에서는 한센병원과 재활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북부 지역에서는 결핵요양원과 대안마을이 설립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초기에 의료, 선교를 통해서 시작된 부분입니다. 당시에 초기 선교사들이 이야기하는 부분 하나 있습니다. 선교의 근본 가치는 무엇일까? 선교란 교회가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다. 교회가 세상을 돕기 위한 것이다. 백사십 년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씨앗 심기에 너무 게을렀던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통 우리는 병원과 학교 선교를 단순히 선교의 수단이나 포교 수단쯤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냥 개종 전략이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근본 가치로 승부한 것입니다. 성서는 제의보다 자비, 교리보다 사랑의 실천을 강조합니다. 초기 선교사들이 가졌던 것, 박애주의, 사랑은 기독교의 근본 가치였고 이것으로 송부했다는 사실에 우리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 한글 성서를 들고 입국한 개척 선교사들 두 번째 특징입니다. 왜 동아시아는 말이 아니라 글이었을까? 선교사가 오기 전에 왜 성서부터 번역되었을까? 이것은 개척 선교사들의 실패, 즉 성장통을 통해서 얻어진 열매입니다. 동아시아에 어, 파송된 개척 선교사들은 당시에 대부분 엘리트 교육을 받은 지성인들이었습니다. 특히 이 차 대각성 운동에 영향을 받은 청년 세대들입니다. 이 청년 세대는 교회가 아니라 사방이 꽉 막힌 교회가 아니라 사방이 뻥 뚫린 캠프 미팅에서 회심 체험을 했던 인물들입니다. 그들에게 가장 익숙한 것은 거리 전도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동아시아에서는 먹히질 않았습니다. 말도 통하지 않았지만 아무도 그들을 거들떠보지 않았고 그들에게 가장 관심이 있었던 것은 과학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글이었습니다. 동아시아는 다른 대륙과 다르게 고등종교가 발달했고 경전이 있었고 어, 합리적인 어떤 이성의 논리가 있어야만이 설득이 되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문자 선교, 문서 선교를 시작했고 그 중에 하나로 성서 번역을 일찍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 선교사들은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서 번역에 빠르게 접근을 하고 어, 중국에서 이미 옆에 있던 한국과 일본을 위해서 토착어 번역 성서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덕분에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두 개척 선교사가 한국에 입국할 때는 두 가지 성서 번역본을 가지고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로스, 어, 만주에서 번역된 로스 번역본과 일본에서 번역된 이수정 역본입니다. 특히 이 로스 역본은 상당히 중요한 어, 과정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첫 로스 번역본이 한국 의주 상인, 만주를 다니면서 번역, 어, 무역을 했던 어, 그분들 이야기를만 알고 있지만 영국의 중국사 연구자 제임스 레게라고 하는 인물이 헬라어 성서 번역을 어, 제공합니다. 그래서 원본을 대조하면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수정 역본은 원본 없이 어, 한글로 토를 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로스 역본의 한계는 북한 사투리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남한 사회에서 표준어로 사용하기 어려웠고 이수정 역본은 원본하고 차이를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년 후에 한글 성서 번역위원회를 만들어서 표준 성서 번역을 시도합니다. 이것이 집단 지성의 힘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영국의 지성인과 한국의 지성인, 중국과 어, 만주에서 활동했던 지성인 모두가 힘을 합쳐서 만들어낸 것이 한글 성서 번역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서만이 아니라 이후에 이것이 하나의 표준 성서로 연결되면서 모든 교파가 하나로 연결되는 케이블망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결국은 대화와 협력의 케이블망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파트너십을 구축하게 되는 그런 흐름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한글 성서 번역은 첫 국어책이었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산수, 지리, 역사, 위생, 육아법, 사경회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이것이 시민사회를 탄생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근대 언어가 됩니다. 또한 이것이 평양 대부흥운동의 기초가 되게 됩니다. 평양 대부흥운동, 이거 역시 연합, 장감, 연합 사경회로 시작됩니다. 성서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비추고 자기 자신 안에서 서구 중심적 사고와 서구 우월주의에 빠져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이것을 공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는 일이 시작이 됩니다. 성서는 타인을 비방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들여다보기 위한 거울입니다. 그 안에서 그들이 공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는 모습을 보고는 그 당시에 가장 큰 패배감에 빠지고 상실감에 빠졌던 한국인들이 감동을 받고 큰 어, 반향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선교사들과 한국인들 사이에 긴장감이 풀어지게 되고 한국인들 사이에 오래 지배했던 계급의식, 신분의식이 녹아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모두를 하나로 만드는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결국 당시에 광장이 없었던 시절에 교회가 광장이 되어졌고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로 녹이는 용광로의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이것이 결국은 우리의 모든 협력 구조를 만들어내는 어마어마한 힘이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지식으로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오늘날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무엇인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가 말해주는 것은 정답이 아닙니다. 정도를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 제안해주는 것 세 가지로 정리해봅니다. 첫째, 양적 성장에서 질적 향상으로 목표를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위 몸집 불리기나 양적 팽창으로는 한계가 분명합니다. 획일적 가치의 주입과 성장 일변도의 일방적 선교 방식으로는 신앙의 근본 가치를 회복할 수도 없고 신앙의 질을 높일 수도 없습니다. 두 번째는 배제의 언어, 적대의 언어를 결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포용의 언어, 환대의 언어를 회복해야 합니다. 배타적인 언어, 적대의 언어로는 세상과 사회에 희망을 주는 종교가 될 수 없습니다. 언어는 진리를 담는 그릇입니다. 개척 선교사들이 한국인 조력자들과 협력해서 일찍부터 교파 연합으로 한글 성서 번역에 착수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성서를 도구화하는 것, 즉 타인에 대한 공격용 무기로 동원하거나 상대를 지배하는 도구로 사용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것을 철저하게 경계해야 합니다. 성서는 그냥 책이 아니라 진리가 담긴 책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성서에 대해서 애독자가 아니라 증언자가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성적 논의 구조와 공동 실천을 위한 협력 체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확장 경쟁으로는 사회와 세상을 크게 도울 수 없습니다. 한국 선교 백사십 년 역사가 말해주는 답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따로 존재할 수 없듯이 교회와 사회 혹은 세상도 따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그리스도인을 세상 한가운데서 살게 하셨을까? 인간은 누구나 자기 안에 모순을 안고 삽니다. 인간이 모인 집단인 교회도 사회도 예외는 아닙니다. 지금 우리 한국 사회는 역사의 갈림길에서 혼돈과 혼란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혼란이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나아갈 방향을 다시 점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알맹이와 껍데기가 명확하게 제 모습을 드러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백사십 년을 품은 선교 역사의 출발점을 다시 톺아보는 이유는 과거를 되짚어서 현재의 그릇됨을 바로잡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자축보다는 자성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부끄러운 반성의 시간을 거쳐야만이 새로운 역사를 시작할 수 있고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과거와 결별할 수 있는 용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짧지 않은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